아, 근데 국물이 좀 하드코어하다. 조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나 지금 속이 안 좋아.
근데 뭐 거기서
아야, 도찐 개찐이요. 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은 중국 광동지방의 조주 음식 본고장으로 꼽히는 산토우에서 재래시장을 다니며 현지인들이 먹는 몇 가지 아침 식사와 산토우의 명물 요리로 꼽히는 해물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有啊，有凉龙。
啊，一个来一个那个甜的吧。
叉烧包，我来点蛋糕。
支付宝到账二十一元，支付宝到账九元。
자, 지금 산토 시장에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광동식 창펀 말고 산토식 창펀, 뭐 만두, 그다음에 여기 뭐 선지국밥, 뭐 이런 걸로 아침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재밌는 게 정말 소스가 많아요. 뭐 다 커스터마이징해서 먹는 거야, 자기가.
이거는 젓갈.
예.
그다음에 이거는 식초, 흰 식초. 이거는 그, 아, 그 매실, 매실즙, 그 흑식초. 각종 매운 거, 뭐, 그 다음에 넣고, 넣, 넣어서 먹고 싶은 거들.
탕이 나왔습니다. 탕. 후추 좀 하고, 사장님 말씀대로 땅콩가루 좀 넣고, 젓갈.
哎，要到碟子里，到小碟里蘸着吃，要不咸了倒在碟子里
아,
아.
여기에 따라가지고 찍어 먹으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실 뭐 냄새가 조금 있네. <laughs> 자, 이게 지금 보면 뭐 간, 선지, 완자, 곱창, 예, 등등입니다. 이거 설마 인당 하나 시킨 거 아니죠? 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창펀은 밀가루에서 글루텐을 빼서, 예, 그거랑 거기에 쌀가루 섞어서 만든다고 하네요. 광동식 딤섬에서 먹는 창펀하고는 좀 스타일이 다릅니다. 재밌는 게 들었네. 아, 근데 국물이 좀 하드코어하다. 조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라유 있지, 라유. 라유 좀 부탁드립니다.
아, 가미를 하니까 좀 난데 컨디션이 별로라서 그런지, 아, 나 지금 속이 안 좋아. 이거 어제 뭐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 나만 그런가? 나만 그런 것 같은데 왜 그러지? 너도 민감하잖아. 나 안 민감하잖아 원래.
저, 저 엄청 민감한데, 진짜.
그러니까 뭔가 하나가 있어. 자, 요 덮밥은 맛있겠네. 돼지고기랑 이게 갓인가? 이게 뭐예요?
절인 거.
갓 절인 거, 뭐 메추리알 등등입니다. 아, 사실 나는 그 우리나라에서 뭐 이게 국밥에 냄새 나는 것도 잘 먹는데, 아, 오늘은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
컨디션 탓인 것 같아요. 보니까.
款
예, 예. 근데 뭐 거기서
但是铁海鹰大哥自有妙招，白铁
아야, 도찐 개찐이요.
좀 안 나는 느낌이에요.
口 放 大铁血
야, 제가 너랑 나랑 차이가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어, 순대국보다 냄새가 안 나는데? 순댓국보다 냄새 안 난다.
에이, 형님이 순댓국을 안 먹어본 지가 좀 오래됐어. 탕바오예요, 샤롱바오야? 뭐 아무튼 뭐.
여기서는 다 탕모라 그러지.
네. 네, 그 다음에 뭐 화가오랑 샤오마이.
쇼마이, 쇼마이 그건
方式能保住的肤血，总是因为有 N 多张嘴在监
네. 어우.
뭐 이건 뭐 육즙도 하나도 없고 뭐.
督。口感到味蕾。
제가 개인적으로 한국에서도 식당에 딱 제품 만두 쓰는 데는 잘 안 먹어요, 만두.
人最美。
딱 그런 느낌입니다. 김밥 천국에 만두라면 이런 거 먹을 때 있지. 뭐 이거는 뭐 거의 그런 느낌이다.
还有自制辣椒呢，这是东北带的，对呀，那是过年做的。
그러니까 어제 뭐가 안 받은 거야.
맞아.
그러니까 저녁에 뭔가가 중간 술 잘 먹다가 황주 잘 먹다가 순간 술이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들어가더라고.
어디야? 된장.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 참게장을 내가 좀 많이 먹어서,
많이 드셨어요, 맞아.
야, 내가 원래 이런 거 보면 땡겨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형님.
어, 저기 바리 같은 게 있긴 있네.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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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봐. 저 소라. 아, 아니면 그냥 뭐 형님 말한 대로 뭐 샥스핀 같은 거 먹든지 아니면 좀 캐주얼한 거 그런 것도 괜찮고요. 뭐
그건 너무 간단하잖아.
신기한 새우가 있고 이 가리비도 신기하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걸 사면 이 층에 보고를 해준대. 그 다음에 가공도 다 해준대.
네. 야, 전복 한 이 미 정도 되겠네. 자, 산토에서 점심은 뭘 먹을까 좀 고민을 했습니다. 어, 다금바리 샤브샤브를 먹을까, 샥스핀을 먹을까 하다가 어, 산토 지방에 또 전통 죽이 유명해서 해산물 죽 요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뭐 근데 한 건가?
항상 뭐 다이닝을 먹을 필요는 없고 오늘은 좀 캐주얼하게 먹고 에, 이제 광저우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안 뜨거워요? 뜨겁지 않아요? 뜨겁지. 많이 뜨거워 보이는데? 어, 아니 김이 너무 센데. 아니 이거 식탁에서 그렇게 식지 않아.
중국의 이런 캐주얼한 식당에 와서는 잔들이나 이런 걸 좀 씻어줘야 돼. 이렇게 된다고 위생이 담보가 되진 않습니다만, 자,
아하.
아, 이렇게 반복해서.
네.
예, 넣게.
아, 젓가락을 젓가락이요?
이게 내가
같이 하면 되겠네.
이러고 버리면 됩니다.
같이 하면 되겠네.
아, 요새 나이가 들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제가 원래 약 같은 거 안 먹는 사람인데 뭐 그냥 이런 거 한 번씩 먹고 있습니다.
그거 드세요. 그거 좋아요. 어? 아, 영광이네.
나는 왜 큰 게 없지, 접시가?
점심에 술은 안 드시는 걸로?
에이, 죽 먹는데 또 무슨 죽이랑 술은 좀 아니다. <laughs>
야, 여기서 언제 먹어?
그래, 그래. 좋아요.
너 평생 다시 오실 것 같아 여기?
<laughs> 아, 그 맞아.
어, 그거.
내가 그러고 왔어.
십 년 전에 내가 여기를 데려왔었지.
정확하게 여기를 갔다가 내가 썼다. 제 살아생전에 산토우에 다시 갈 일이 있을까요? 똑같은 가게 와서 지금 드렁허리를 먹고 맨 밑에 쓴 말이 있습니다. 제 살아생전에 산토우에 다시 갈 일이 있을까요? <laughs>
그러네.
근데 왔어.
자, 이건 새우 튀김입니다. 튀김옷이 아주 두툼하네.
자고새 튀김.
자고새?
자고새 튀김.
자고새가 뭐야?
하이. 자고새, 자고새 튀김. 나 뭔지 모르겠더라고.
뭔가 이상했어요.
자, 나오고 있습니다. 오징어랑 조개가 들어간 죽이고, 네, 이거는 게가 들어간 죽입니다.
새우.
각자 역할이 있네.
새우랑 게. 자, 이거는 가리비하고 전복이 들어간 죽입니다. 자고새는 누가 먹나요?
아, 네가 먹어야지. 맛있어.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은데 고생가?
자연산이니까 말랐지. 자연산새는 무조건 말랐지. 자, 이거는 독특하게 무 말랭이와 계란을, 아니, 무 말랭이를 넣은 계란 후라이. 아, 이거 좀 독특하네.
지짐이 아니야, 이거 망?
계란 지짐. 네, 됐습니다. 야, 이거 맛있다. 계란. <laughs> 야, 무말랭이랑 계란을, 야, 죽이 살짝 간이 있는데 짜지는 않아. 솔직히 콘지보다는 좀 심심한데 맛있어요. 우리 홍콩의 콘지랑은 또 느낌이 조금 다르다. 와, 아니 계란이 이렇게 맛있을 일이니?
콜라 그냥 하나.
오케이.
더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안에 거 그거?
자, 이번엔 새우하고 게죽입니다. 어, 마오타 향이 여기까지 나네.
우리 산도에서
이게 또 죽에 계란을 얹어 먹으니까 또 맛있더라고.
진짜 맛있어.
가장 맛있는 집 중에 하나야.
죽이.
계란을 죽에 올려가지고 먹는 거봐. 비벼 막 이렇게 부셔가지고. 다 먹었어, 나오고. 이거 전복 하나 주세요.
네, 바지락 볶음.
세 바지락.
이야.
어우, 내가 그 본토 바지락국을 먹어보는구나.
아, 죽을 먹으러 가서 누가 술안주를 시켰어. 바지락 볶음입니다. 자, 이것이 무엇이냐?
이 새가 뭘까요? 내가 모르겠는 거야. 이거는 뭐 참새도 아니고 메추리도 아니고 자고새라고 합니다.
요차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상추 위에 거 있잖아.
요차이. 이거 키우는 건가?
며칠 거야.
야생이라고 하면 우리가 게임이하다고 그러는 약간 야생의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야생의 맛이 없네. 맛있어. <laughs>
염지를 잘해서 그런가?
전기구이 통닭 스타일이지 지금.
어,
드렁허리 볶음입니다 지금. 장어같이 생긴.
이 집에, 이 집의 시그니처 중에 하나지.
예.
잘 놀고 있냐? 뭐 이렇게.
배달 많다, 이 집.
이거 진짜 리얼 맛집이네요.
그러니까 여기 배, 배달 맛집 진짜.
음.
아니야, 원래 이 집이 산토에서 유명한 집이야.
그 점심에 먹기 딱 좋은 것 같다, 아침에.
근데
현지, 현지 사람들은.
양념이라는 게 쫙쫙 감기네.
그치, 그치, 그치.
예. 파인 다이닝이랑 좀 다르게.
기차로 광저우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두 시간.
두 시간? 아, 엄청 멀구나.
두 시간, 두 시간 이십 분.
자동차로 가면 여덟 시간 정도.
어, 아, 여기 많이 멀구나.
그러니까 중국에도 까오티에가 있고 또 저 뭐냐면 완전 케이티엑스가 있고 그거보다 약간 덜 빠른데 그래도 고속열차긴 한데 약간 덜 빠른 거는 그
그러니까.
짧아서 아쉬웠던 길거리 음식의 성지 산토우, 조만간 여유있게 다시 들려볼 예정입니다.